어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닭건우입니다.
안녕 안녕 안 한대? 안녕 안 한대.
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닭건우입니다. 무료를 찾아서 스팀 무료 게임을 설명해주는 무료를 찾아서 이 회차 어, 카오스라는 게임인데요. 어, 슈팅 게임이고요. 에프피에스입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리에이티브 게임? Space Station. 아, 이거 맵, 맵 정하는 거구나.
어, 그게 제일 멀.
홀, all, free. 뭐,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이거. 뭐 안 되는데? <clears throat> 아, 서버 name 디에이케이. 됐어. 디에이케이 들어와봐. 어, 뭐야? <laughs> 너, 너 그렇게 생겼냐 너?
Hi? 너 왜 악마같이 생겼냐?
너도 그렇게 보이는데? 한번 내려가 볼래?
내려가자. 너 왜 안 움직여 근데?
오, 올라갔어. 너 올라갔어.
네임 에러 두 명인데.
어? 야, 위에 뭐 우주 보인다. 어, 뭐야?
오.
어, 뭐야, 여기 뭐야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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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이상해 지금.
아, 여기 총이 있네. 보자.
뭐야, 뭐야.
에미사고 이건 뭐야? 알피 알피지 있다. 알피지.
이거 어떻게 움직여?
야, 광, 야, 야 광선검 있다. 광선검.
아, 신기하다.
에미사구?
왜 나 왜 안 들어가지?
오, 야, 반, 야, 반동 개오져. 반동 싸보죠 이거. 반동, 반동 싸보죠.
나 보이냐 그거는 지금?
와, 반동 뭐야 이거. 아, 반동, 야, 반동 개오진다 이거.
돌아가, 돌아가고, 화면만 돌아가고 안 움직여.
유탄 발사기?
왜 안 들어가지?
어어어 어!
아, 소리 너무 커요.
오, 죽였다. Nice.
E A D A K가 뜨긴 하는데 조인이
어, nice.
뭐야, 뭔 거야 나?
Nice.
아 뭐야, 나 죽었어. 안 움직이는데?
Nice.
나도.
내가, 어, 지금 삼십삼 초 뒤에 시작된다.
네?
뭐야? 아, 나 귀에 고막테러.
<laughs>
내가 다섯 고막대. 아, 아, 또 누구야? 아, 하지 마, 하지 마. 귀 아파, 진짜 귀 아파. 하지 마. 아, 진짜.
제가 청각 테스트 해볼까? 청각 테스트? 제가, 제가 어느 쪽인지 맞춰봐. 오, 개 찰져 이거. 찰진 거 봐라 이거. 오, 된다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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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거, 이거 뭐야 이거? 너 관전이야?
안 움직이는데?
뭐야.
어, 뭐야 이거? 어, 뭐야? 어, 터졌어. 어, 나 나갔다. 나, 나 못했다.
아니, 나 안 움직이는데 왜 이래?
아니
나도 안 움직여져.
존나 누르는 중이야.
난 되는데? 예. 아, 이렇게 문제가 많아 얘들아. 어, 너 움직인다, 너 움직인다.
뭐야, 갑자기 나 어, 뭐야?
어, 나 움직인다.
Nice.
나 혼자 왜 칼 들고 있냐? 너넨 다 총 들고 있는데.
쓰기 왜 광, 쓰기 왜 광선검이야?
나 혼자 왜 개인기야?
야, 그리고 순한 나, 나 순한데 왜 조준이 안 되냐?
나 혼자 개인기야.
Nice.
나 혼자만 왜 순한 나만 조준 안 되냐?
그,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몰라, 이거.
어, 뭐야, 나 죽었다.
뭐,
아, 야, 나 이거.
어, 뭐야 이거? 이거 에스엠지 뭐야 이거?
근데
어, 뭐야 이거 에이케이엠.
아니야.
낙댐 있나 이거? 낙댐 없네?
시작했다.
뭐야, 엠이사구. 엠이사구 개센 거 있다. 근데 우클릭은 뭐 하는 거냐?
여기, 여기 방 무중력, 여기 무중력인가 봐, 여기. 봐봐.
아! 뒤져 뒤져 뒤져!
여기 무중력이다. 어, 개신기해.
뭐야 이거, 아 개인 기지가 있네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나이스, 뭐야.
아파, 아파. 아파, 뭐야.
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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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미안해.
광선검 딱대. 아야.
얘들아, 충현이 총에 죽었는데.
아, 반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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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동. 와, 내가 이렇게, 이렇게 잘 쏘지?
맞췄는데 안 죽었어.
스나 한 방이야?
그냥 헤드 한 방 같은데.
어, 너 이렇게 잘 쏘, 너 잘, 누가 더 이렇게 잘 쏴?
야, 나 광선검 들었는데, 이거? 뭐야.
나이스, 한 방.
어디 갔어?
반동.
진짜 한 방인데, 이거? 오, 한 방, 또 한 방, 또 한 방.
아,
오, 장전 알이 무능력이야.
이것은
야, 이거 한 방이야, 한 방이야. 개꿀잼이야, 이거. 한 방. 야, 한 방, 한 방.
그 사람아 로켓 런처로 와버린 것 같아.
광선검으로 딱대.
얘들아 총 어디서 바꿔?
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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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야, 누가 바주카포 쏘는데?
아!
아니야, 바로 쏘지 마.
죽을라고.
내...
태어났는데 건건우 앞에 있어서 바로 죽여버렸어.
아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
야, 너네 한 명만 가만히 있어봐. 나 한 번만 죽여볼래, 광선검으로.
왜, 왜, 나, 나 죽여볼래. 야, 이거.
이거 데미지 하나가 칠십오 퍼센트네.
오, 죽였다.
야, 게임, 야, 게임 끝났다.
누가 일 등이야?
오, 나이스 winner! 십팔 킬!
아, 아, 씨.
야, 황동재 most death 뭐야? 이제 그거 두 번째 라운드 아니야, 이거?
어,
오,
뭐야, 아.
얘들아,
죽였다.
야, 뭐야, 나 카구팔 있어, 카구팔.
얘들아, 나 이거.
야, 게임, 게임 좋아, 게임 좋아.
누가 밀착
내 컴퓨터가 좋았으면
뭐, 이거 광석은 뭐야, 이거?
광섬 또 데미지만 세.
아, 그, 그 최강스나 있었는데, 아까? 최강스나 그 한방 쏘면 죽는 애 있었는데?
뭐야, 누가, 누가.
스나 돌려내!
오케이, 킬 딸.
내 스나 돌려내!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!
뭐야.
아, 이거 아니야, 샷건인데, 이거?
미사일이다. 나 미사일이다. 아, 젠장.
나이스.
어, 저거 뭐야. 아니, 뭐야.
집둘샷, 집둘샷. 야, 재밌어, 재밌어!
딱대.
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더 걸려. 딱대.
오케이, 폭탄.
이제 아까 게임은 렉이 걸리면 안 되는 게임이야.
허정어 딱대, 허정어 딱대.
예, 장전 개못하죠? 아,
아, 뭐야.
아직 안, 에임 왜 그래, 에임 왜 그래.
어,
나
응, 개못하죠?
잠깐만, 잠깐만.
렉 오지게 걸려.
권총도 있네?
오케이.
띵. 어. 그 최강스나 어디 갔지?
아, 뭐 또 죽었어.
아, 나 피, 나 피.
뭐야, 누가.
<laughs> 으르르르르르르르 오!
야, 공원아, 너 몇 킬이냐, 지금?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!
아야.
한 방!
아니, 건건 저 무빙 뭐야, 저거.
이거 한 방이야, 한 방. 스나 한 방이야.
어, 광선검이다. 광선검 써봐야겠다.
한 방!
쟤 왜 한 방.
한 방, 어! 어, 뭐야, 또 죽었다. 어,
재호가 광선검 맞아봐, 한번.
너 맞았다. 어, 제가 미안해, 제가 미안해.
야, 광선검 저거 뭐야.
어딜, 어딜, 어딜?
강성검
광선검 뭐야, 저거.
어, 이거 죽어?
죽여, 강성검 죽였어.
봐봐. 뭐야, 나 왜 죽어? 어?
<laughs>
에임.
야, 한 방에 어디 있냐?
오케이, 죽여.
뭐야, 여기 누구야?
어, 뭐야, 또 썰렸어, 갑자기.
<laughs> 광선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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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 썰렸어.
뭐야, 죽였어.
아이, 진짜 렉.
뭐, 저, 누구야, 저 뭐야, 저 뭐야?
딴 총, 딴 총, 딴 총 먹어, 딴 총 먹어.
나이스, 저거 죽어?
얘들아, 전기 뭐야, 이거? 컨트롤하면 전기 생긴대? 컨트롤 눌러봐, 컨트롤.
야, 건건우 이거 죽여야 돼. 야, 건건우 몇
컨트롤 컨트롤 지옥인데 바보야.
어? 뭐야, 허정원이
아,
아, 나이스.
이겼다.
삼,
나 영 킬, 나 영 킬.
삼십 킬 뭐야? 뭐, 여포야?
삼십.
삼십 킬 어떻게 한 거야? 어, 뭐야, 이거.
우지정모.
다른 맵, 다른 맵.
렉이 너무, 렉이 너무 많이 걸려.
우주다, 우주. 어.
어, 뭐야, 이거, 어, 어, 어지러워, 어지러워, 어지러워.
아야야, 이거 개발, 이거 개발.
야, 핵, 핵, 핵.
야, 어지러워, 어지러워.
능력인데, 이거 씨발.
핵 누가 터뜨렸어? 야, 무중력.
야, 어지러워.
무중력이야, 여기.
내려오고.
직접 현실적이야.
샷건이 개꿀잼이네, 여기.
샷건이
뭐 누구야?
어, 뭐야, 핵 뭐야, 핵 뭐야. 인터스텔라 뭐야, 인터스텔라 뭐야. 아! 어, 내 건데, 아, 내 건데.
컨트롤 위가 어때?
야, 여기 개어지러워. 개어지러워.
컨트롤하면 내려가는 거야.
아, 뭐야?
어, 그러네. 컨트롤하면 돼.
나 한 방에 뒤졌어.
스페이스가 올라가, 스페이스가 올라가.
Hi?
그건 알아.
오케이.
어? 배터리 맞아.
아, 죽었다. 난 가까이서 한 방으로 처치한다. 내 위에 뭐가 있는데?
여기 너무 어.
뭐, 어, 어,
우주는 광성범이 스타워즈 메타 가져다. 스타워즈 메타.
제일 재밌긴 하겠다.
어, 깜짝아.
야야야야, 오 존나 많은데?
아니 씨야 간성 간성범이 여기 현대기술은 못 이기는구만.
우클릭이 뭔데?
폭탄.
아, 폭탄이 우클릭이? 몰랐어.
클릭이 폭탄이야.
어, 뭐야. 아, 이겼다. 예!
아니 야 삼 킬이랑 영 킬은 뭐야?
야, 뭐야, 저거. 영 킬 어떻게.
삼 킬이랑 영 킬이랑 다르거든?
<laughs> 야, 영 킬은 뭐야?
그러니까 내면 화면 넓다.
나요.
뭐야?
나 돌아왔는데? 뭐야?
나요.
아이, 아이 누구야 유탄 발사기.
아니 아 폭탄 좀 마.
<laughs> 내가 내가 저런 기분이었었구나. 찐텐으로 화나가지고 방금.
어, 오늘 카오스라는 무료게임 해봤는데요. 어, 꽤 재밌었습니다. 꽤 재밌었고, 어, 다음에 또 더 재밌는 무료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안녕!